자, 모두 글하! 여러분 반갑습니다. 세 글자입니다. 자, 오늘 콘텐츠 뭐냐? 다크나이트 삼 일차 육성입니다. 아, 이걸 빨리 하고 싶었는데 한 놈이 너무 힘들게 했습니다. 몇 날 며칠 몇십 시간 걔한테만 시간을 투자하다 보니 우리 다크나이트 삼 일차를 조금 오랜만에 보여드리는 것 같습니다. 다크나이트는 이 정도를 키워왔습니다. 이렇게 조금씩 했고요. 브이아이피 사우나 덕분에 이백오십 레벨에 팔십팔 퍼센트까지 찍어놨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할지 딱 보이실까요? 이백육십까지 딱 다이렉트 찍어버려서 오리진까지 배워볼 예정입니다. 오늘 아이템도 맞춰야 되기 때문에 오늘 저번에 우리가 미분을 맞추고 끝냈잖아요. 미분 못 맞췄죠. 그래서 그것도 맞춰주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레벨업 가나요? 짠! 이백오십오 리멘에 입성합니다. 자, 그럼 이제 이백육십을 찍어야겠죠? 바로 그냥 여지 없어야지. 이러려고 준비했다. 바로 극성비. <laughs> 하이퍼 버닝 부스터에는 극성비를 먹을 수가 있지요. 바로 이백육십을 찍기 위해서 짜잔! 드디어 오리진을 배울 수 있는 이백육십을 찍게 됩니다. 이벤트 잘 활용해야 돼. 딸깍으로 이백육십 찍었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또 아쉽죠. 경험치 빨리 올리기 위해서 뭘 준비해야 되죠? 바로 브이아이피 부스터. 이것만 있으면은 육 차 스톤 까는 거 아무 문제 없습니다, 여러분. 얘 메소가 지금 이만큼밖에 없잖아요. 일단 이 메소를 좀 가져오겠습니다, 여러분. 다행히도 오늘 이 콘텐츠를 할 수 있는 게 어제 팔렸어요. 바로 에트렌 아처엣. 아, 근데 나 근데 이거 실수했어. 내가 대우편에 미쳐있을 때 천오백억에 팔려라고 냅둔 건데, 그러면 방송 끝났으면 천육백억에 올려놨어야 되거든. 내가 이거를? 내가 안 올린 거야. 이거 방송 안 할 때 팔렸어, 이게. 예, 저는 일단 쿨뚝으로 갑니다. 일단 요거를, 자, 이 금액으로 오늘 콘텐츠 쓰도록 하겠습니다. 어, 강화를 좀 해줄게요. 아, 잠깐만, 그냥 빼올까? 아니, 어차피 이거 도시락 좀 해놓은 거 있거든? 저거 강화하기 전에 빼오는 게 이득 아닌가? 이게 지금 만렙 도시락이 있고 만렙 아직 아닌 게 있어. 그럼 얘를 줄까? 사용하기. 야, 다크나이트한테 이게 먼저 들어간다고? 와, 내가 이 정도로 당나를 좋아하는 건가? 와우, 팔 렙까지, 팔 렙 스타트! <laughs> 자, 그러면 이제 퀘스트를 받을까요? 통합된 차원으로 육 차로 가야겠지? 그래도 육 차도 많이 쉬워져갖고 금방 합니다. 육 차 한 십 분이면 할걸? 아니, 돌 모으는 거 그렇게 오래 안 걸려. 브이아이피 먹고 하면은 얼마나 빠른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도 잘 오를 겁니다, 분명히. 어, 근데 좀 센데요? 이럴 때 이제 노블 쓰라는 거죠? 야, 진짜 이 노블 써갖고 하면은 이게 또 달달하거든. 음. 아, 룬 안 쓸게. 룬 쓰는 거 아, 아까워. 자, 브이아이피 한번 쓸게요. 야, 룬 안 까고 이 정도 속도인데 이거 룬 까면 끝장난다니까. 자, 여기서 다크리스 오라. 이 타격감은 진짜 미칩니다. 이것 때문에 당나 뽕이 좀 차올라. 끝. 이제 몰아서 받을 수 있어요. 야, 그래도 이거 많이 정상화된 거야. 예전에는 한 번씩 계속 한 번, 두 번, 세 번 자리 못 찾아갖고 리맨까지 가야 돼. 리맨에서 하면은 곱하기 두세 배 더 걸려, 시간이. 사천오백억은 누구 그게 아니고 점유 올리려고 했던 거야. 딱 봐도. 그러니까 메이플이 그때 욕을 왜 먹었었냐면 오리진 스킬 나온 거 너무 좋아. 사천오백억으로 시간 갈아서 넣어야 되는데 그걸 하고 원래 오리진 스킬도 안 줄라 했어요. 진짜 와, 어마무시했어요 그 당시에. 잘 해놓고 조질 뻔했던 거야. 바로 가볼까요? 브이아이피 터트려주면서 바로 룬까지 갑시다. Go. 야, 벌써 야, 뭐 사십 퍼센트 실화야? 자, 지금 현재 추가 경험치 획득 칠백십칠 퍼센트입니다. 자, 벌써 추추 아일랜드 다, 다 채워갑니다. 야, 이거 일 룬에 이 정도 맞아? 이거 내가 봤을 때는 그냥 나머지 룬에 다 끝날 것 같은 느낌 아니야, 이거 진짜?
구름이 있었으면 진작 끝났을 거 같음 키키.
아, 우리 부름이 있었으면 끝났지. 이미 끝났지. 끝! 다 채웠습니다. 룬이 딱 끝났어요, 이제. 룬 딱 끝나. 오리진을 배웠습니다. 바로 요겁니다. 배드 스페이스. 자, 배웠으니까 한번 써봐야겠죠? 오리진! 진짜 여러분 자꾸 굳건히 굳건히 하니까 굳건이가 너무 정확히 보이는데요? <laughs> 아, 일단은 배웠으니까 만족합니다. 헥사 스킬을 보면은 그럼 무조건 먼저 뚫어야 될 게 뭡니까? 궁니르랑 신서부터 뚫어야 됩니다. 아, 그래? Go. 자, 보겠습니다. 야, 좀 더 커지는데요. 근데 이게 창 맞아요? 검 아니야? 원래 궁니르가 검 찍나요? 내가 지금 아이템 버닝 이걸 안 끝냈잖아. 얘를 먼저 잡아볼까요? 자, 앞 붙고 다크리스로 키고, 자, 풀 버프 올리고, 그 다음에 오리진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굳건히 굳건하게 창 꽂아주시고, 그 다음 바로 피어 사이클론 쫙 올린 다음에 여기서 다크리스 오라. 깔끔하잖아. 컨티 다 들어갔어. 야물딱 줬다 진짜. 잘 잡고 있고 도망가지마. 자, bind로 그냥 씹어버렸죠. 어딜 감히 도망가 이 새끼가. 잘가. 아이템 버닝 완!
마지막 오리진 끝내버렸습니다. 짠! 천육백사십사만으로 아이템 버닝 완을 치게 되네요. 이제 spec up 합시다. 엠블렘부터 맞춘다고 했었으니까 우선 엠블렘을 볼까요? 우리가 저번에 미트라 엠블렘에 진짜 크게 되었잖아요. 이젠 직작 없습니다. 미분은 절대. 이거는 그냥 사는 게 맞아. 어, 근데 저번보다 확실히 매물이 더 생긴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당나 장인분께 한번 여쭤보자. 딱 지금 말깡님 적당한 수준이 어느 정도가 좋을까요? 공공방이 충분하죠? 그 공공방에 딱 공공 딱 쓰면 괜, 괜찮죠? 그럼 그걸로 가면 되겠네. 공공방에 공공이 딱 하나 있긴 하다. 깔끔하게. 이게 지금 삼백육십구억인데 관세 붙으면 사백억 되겠네? 에디 유니크 한번 봐볼까요? 어? 공공방에 에디 유니크 이거 깔끔한데? 이백삼십억? 어, 이거 관세도 없어. 지금 우리가 보는 거랑 사백억이면 무려 백칠십억 차이가 나. 백칠십억이면 여러분 얼마인 줄 알아? 삼십사만 원 차이 나, 캐시로. 이거 엄청 큰 차이예요. 이거 가져올 법하다, 이거는. 이거를 사, 사오면 쿨뚝에 나중에 힘줄 수도 있어. 아니, 이거, 이거, 이거 가져올래, 그냥. 이거 사올게요. 무기 하나 바꿔줄까요, 이제? 근데 사실 아이템 버닝 무기를 벗겨내도 결국 아켄 이런 거 끼면은 얘 세트 효과를 씹어먹기는 해. 십팔 성에 공 삼십 퍼센트가 있어. 추업은 좀 돌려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추업이 아쉬워. 그리고 작도 잘못됐어. 작이랑 추업은 좀 바꿔줄만 할 것 같아. 컨티랑 아무래도 엄청납니다, 효율이. 그래요? 그럼 이것도 장인분께 좀 한번 여쭤볼게. 말깡님, 공공보다 공공공입니까? 그냥 해방전이나 보보공 싼 거 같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요? 얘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얘는 작도 돼 있고 얘는 그냥 소울만 바꾸면 돼. 보공 칠 퍼센트라서 작값을 무시 못하기 때문에 가져오겠습니다. 관세 내고 구십억. 오, 위대한 루시드 감사합니다. 짠! 그렇지. 위루시드로 커트! 감사합니다. 자, 이 추의 보댐이면은 이 정도면 쓸만하고요. 이제 이 무기로 이제 해방도 달리는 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뭐까지 생각했냐면 여러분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무기값을 아끼고 쿨 뜨고 살까 생각했었어요. 무기 못 쓰려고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잖아요. 피케인. <laughs> 이거 끼고 하면은 여러분들 너무 짜친다고 할까봐 이거 그냥 나중에 뭐 콘텐츠용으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악세를 쭉 건드는 거 어때요? 어, 이거 하자. 콜. 여기서 카르마 애잔 발라주고 오케이! 떴습니다. 그럼 이제 자캐 좀 되겠다. 첫 장은 놀고 될 것 같지 않아요? 놀고 한 장? 척! 공일에 힘삼은 좀 짜치는데? 아니야 아니야, 이건 푸아국만도 못해. 버려. 마력사? 잠깐만요. 주문 좀 더 사오겠습니다. <laughs> 푸악하는 게 맞나? 아, 마륙육이야 이씨. 아, 까비. 이러면 더 하고 싶어져요. 에이. 아, 힘이 공이. 안 하고 말겠습니다. 그냥 푸악공 지르겠습니다. 이러면 또 말 달라지죠. 바로 해야겠지. 이거는? 주셨는데? 공격! 드디어! 알가가자! 이겼습니다, 여러분. 이긴 거야 이러면. 자, 여기서 이제 공오 떠갖고 말끔하게 공십일. 아, 근데 보기에는 공십이 나. 자, 공십 뜨자. 공사 깔끔하게. 짠! 아, 진짜 뜨네. 미친 새끼 이거. 그러니까 반대로 얘기했는데 이게 진짜 뜨네. 까비. 삼 일차 성장 아이템 보여드리겠습니다. 무기입니다. 무기 보부공 구 퍼센트, 공 십오 퍼센트 에디, 데미 육 퍼센트 붙었고요. 이 추의 보 데미입니다. 십오 퍼센트 완작되어 있고요. 그 다음 미트라 분노입니다. 이십일 퍼센트에 방금 삼십 퍼센트 붙었고, 아리에 짬제 에디는 힘 구 퍼센트에 힘 십오, 아, 공 십오 퍼센트고요. 그리고 방금 전에 마이링, 마이스터링 삼십 퍼센트 이탈, 에디 두 줄입니다.
건시드리님 슈퍼챗 이천 원 감사합니다.
네, 삼천이십오만까지 올라왔습니다. 핵사환산이 하면 얼마나 올라왔나 볼까요? 태만산 삼만 삼천까지 올랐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핵사환산 이만 삼천사백구십이까지 올라오게 됐네요. 하드 루시드가 솔프 여유컷 때렸는데? 아, 솔프 최소컷인데? 이거 한번 잡아볼까? 블랙하트 껴볼까요? 야, 블랙하트 하나 끼니까 이만 오천 됐어요. 하드 루시드 될 것 같은데? 삼 패가 아예 안, 아, 하드 삼 패가 힘들어요. 아, 그 정도야? 얘를 한 개 더 뚫는다고 생각하면요? 이거 뚫으면 어떻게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이런 걸로 안 돼? 당연히 안 돼? 그래? 아니, 근데 여기서 왜 돼? 이건 지금 최소컷이 백십삼 퍼센트 뜨잖아. 해봐? 아, 나 이거 어이가 없네. 어. 야, 뭐 미션 계속 걸 뭐야? 증명한다. 한다면 하는 남자 세 글자야. 아, 잘 모르겠어요, 저도. 음.
까라뚜따라님 도전 미션 별풍선 삼백 개 감사합니다.
어어. 고. 오리진 들어가고요. 어, 다크니스 오라! 다크니스 오라 왜 안 켜졌어? 이런 띠바! 신명나게 패자. 사소해. 어차피 시간은 남으면 돼요. 삼 패가 중요한 거 아니야, 이거, 그치? 이제 대기, 대기하자. 어차피 이제 쿨 타임 기다려야 돼. 가자.
아씨, 아, 안 돼! 안 돼! <laughs> 한 줄, 아, 이거 딱 여기만 까면 되는데. 아! 아, 될 뻔했다. 야! 야, 간만에 도파민 좀 충족했다. <laughs> 다음에 한번 찐모드로 도전해봅시다. 크, 진짜 복수전 한번 가자. 리벤지. 일단 삼 일차는 여기서 마무리 짓고 사 일차에 한번 또 다른 마-, 모습으로 우리 시정 글자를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바.